얘네 네, 밀리범도 있어요? 만약에 음. 섞이면은 <laughs> 인쇄.. 인세... 얘네 네, 오버드월도 뽑는다 그 조개도 어, 고 꼬마범 있다고 했잖아 그럼 볼수 있을 거예요 인, 인게이지가 하나 바뀌어요 이제몸은스이좀루션 네, 네, 이 쏠려 이어요네네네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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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타쿠니 고대인 속는다고요. 그러면 진짜. 그래. <laughs> 회장님 이제 네. 우리 쪽 봐줄 준비해야 돼요. 마운트업 상태는 아니지? 설마? 저 지금 마운트 타고 있어요. 여기 도로다. 진짜 속아요. 거. 어, 두빈 두반이 죽였어. <laughs> 마운트업 타고 있으면은 만약에 얘네 우리 쪽 푸시할 때 어떻게 진행실키죠이 파티 징거님은 한번 제작하실때요했셨어요 네. 진건님 받았어요, 저. 아 왜? 오브더파크. 여러분 조금 기다려줘. 심금해면도 지금 더 치면도 제대로 안 싸고 있어. 지금 대치 중이야든좋 네. 아하. 아 왜? 어디까지 들어왔네 에브 m 컴 s out everyone c o 에브 s out everyone this, everyone c o m 시 s out everyone pull push ready pull push ready p u 노 l push 스 e a d y pull push ready pull p u 노스 r e a 여러분, u l l p u s 웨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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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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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웨이, 웨 What south step south step south step south step spread nice. spreader south spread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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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and come south spread Come south spread spreader. come noses come Inside the penalty inside the penalty inside the penalty. come north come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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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no step 여러분 <목이> do walking walking. 저도 walking. 여러분 eight second arrow pushing ready. 여러분 is walking. 여러분 is walking. Three second arrow. 여러분 is walking. 여러분 south ready. 여러분 south deep three. One two. 워! 0 0 0 0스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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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스0 0 0 0 0 0컴0 0 0 0스컴0 0스0스0스0 0 0스에스여컴분0스0 0 0 0 0 0스0 0 0 0사이스0 0 0 0 0 0스0 0 0 0 0 0 0 0 0 0 0치풀 캐치 됨 여러분 인사이드 저거 0 0 0 0 0 0 8.3 나이스 서로 서로 했나 했나 서로 나이스 컴스 제조판사 끝났어 게임이. 지금님있었잖아 딱히 아니 나갔어요. 재접하 신다고 재접. 근사의 사의 근사의 사의사이근사사의 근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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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사풀사의 와 여기도 쉐싱하는 애들 있다 네네네 아무래도 많아